기우가.
네.
어.
<laughs> 진짜 몰랐던 표정인데?
<laughs> 나 진짜 몰랐네.
<laughs>
<laughs> 나 진짜 몰랐는데. 뭐해?
들어오자마자 벙쪄가지고 표정.
<laughs>
<laughs> 어. <laughs> 네?
기우가 다름이 아니라 나 지금 뭐 저기 작업하고 있는데 latency 그 잡는 그거 뭐 있지 않았냐?
네. 네.
방법이?
Latency요?
어.
형 보컬 녹음할 때 걸려?
어, 좀 자꾸, 자꾸 너무 울려가지고 그 방법을 내가 옛날에 알았는데 까먹었네.
Latency가 걸린다고요?
Latency가 좀 잡히는데.
스튜디오에 있었나? 스튜디오 셋업에.
음.
어.
너 근데 이거 갑자기 라이브 하는구나.
네.
어.
한번 가볼게요, 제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, 너 안녕하세요.
<laughs>
뭐 하고 뭐 하고 있어?
그
이거 대표님 거냐?
네. 그거 샌리 얘기하고 있었어.
일단 한번 잡아볼게.
에?
저기 나 저런 근데 그걸 못 봤던 것 같은데 일단 다음에 일단 외우들 안녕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방금 형 들어올 때 벙찐 표정이 마치 햄스터 같았어. 네. 어. <laughs>